안 해가지고 미들은 좀 많이 죽었을 거예요.
음.
근데 비비는 게 그걸 조심해야 돼요. 비비는 거. 좀 좁혀야겠는데요? 아, 그러려면 또 삼 점 있으니까 승영.
지금 때려야지. 오. 아우. 우영이가 조금만 빨라서 좋았을 텐데. 때려! 때렸다.
오.
어, 이런 수비 좋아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. 승찬이 형 저거 진짜 막기 힘들어요. 딱 이게 몸을 꼬면서 오른쪽으로 레이업하는 거 있잖아요. 왼쪽의 경우.
그냥 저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 거야. 나가, 나가, 이렇게.
그렇죠, 그렇죠. 저 수비 진짜 잘하는 거죠, 저게.
어. 어. 딱 움직임이 좋잖아.
딱 포워드에서 말을 해줘야죠. 센터 그쪽 밑선에서 말을 해줘야 가드가 딱 이렇게 딱 가는데 정우 형이 수비를 진짜 잘해요, 그거.
때리고, 때리고, 때리고.
승환이 형이 때려줘야 되는데.
샷! 병훈이 약 복귀 전이야?
오, 병훈이 형이 포가, 포가네. <laughs> 주고.
파울, 파울. 별로 안 어색한데, 머리 짧은 게. <laughs> 원래 짧았던 것 같기도 하고.
어울려요. <laughs> 그 다음 우리 경기인가?
몰라?
동원이가 하이플레이하네.
주고. 반대, 반대. 굿디, 굿디.
아이고, 아이고, 미안. 아이고, 아이고.
미안.
아, 정신, 정신, 정신을 놨어요.
별거 없었어, 괜찮아. 삼 초.
오, 쏴야지 형. 나이스.
오. 오!
아이고.
오! 나이스 리바.
박스 박스. 인 맞았네.
맞았어요.
나이스. 아이고 어디 <laughs> 어, 갑자기 형이 자신감 없어진 것 같은데?
효택이 형이요?
올라가는데 원래 저기는.
저쪽 말고 밖으로 좀 이게 이제 밖으로 좀 이제 가드 이제 미들 때리는 라인으로 넘겨주면 그게 더 좋은 패스인데 되게 아깝다.
음. 어, 이 팀은 이 팀 둘 다는 패스 좀 도는 느낌이 있네. 맞지? 아까는 저기는 찬이가 만들어가는 패스인데 약간. 오. 잘. 야, 주고 주고 말린 사람이 없다. 도훈이 삼 점. 연습의 결과 아직 안 나오네.
<laughs> 도훈이 삼 점 연습해요. 그러니까 아침에.
아니 이 점이야 이 점.
네.
삼 점 잘 안 쳐. 연습할 때 삼 점 안 했다.
오, 효택이 형, 제가 볼 때 효택이 형이 미들로 가는 게 정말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.
음.
아래서 그 reverse layup 이제 조금 줄이고
아유 달려가고.
미들 미들로 가는 게 미들 진짜 좋아요, 효택이 형.
음.
조심해야 되죠.
공격 시 전, 전체 시간 안 가야 되지 않나?
승영이 top guard가. 오,
그건 D. 오. 영월 색 신발 색깔 이쁘네. 아, 난 너무 밋밋한 것 같다. 아.
한색이 제일 이쁘지 않아요, 저는?
파란색이 좀 색깔이 근데 주고. 나이스.
어우, 저 길고 넘, 점프가 높으니까 할 수 있는 저 플레이. <laughs>
아, 빠르고.
어, 나이스 패스다.
좋아 좋아 좋아.
진짜 좋았다. 속공이 저렇게 착착착 되면,
음. 아, 그리고 기회 많았는데 진짜 진짜 많이 놓쳤다. 미안, 내가 잘못했어.
아, 저도 막 놓쳤어요.
음. 첫 경기에 안 풀리고 막 하니까 안 맞아. 두 번째 잘 맞춰보자.
뭐야?
타임.
타임? 점수는 구 대 이 파란색. 영훈이 형을 찍어줄까?
도끼전.
매력남. 끝까지 쫓아갈 거야. <laughs> 병훈이 형 도착하고 있어요. 병훈이 형 스페셜.
병훈아! 병훈아! 안 들리나 보다. <laughs> 어, 절로 걸려.
<laughs> 무한하죠. <laughs> 어휴, 어디 갔어?
던지겠다.
끝까지 쫓아가야 돼.
아, 그, 강균이 왔잖아.
예.
뛰어야지.
그렇죠. 아무 말 없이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다 근데. <laughs>
안 보는구나?
어, 뭐야?
<laughs> 병훈이.
기침을 계속 하시는데요? 왜 이렇게 기침을 하실까요?
내가 가서 감기 걸렸나?
어, 어, 왜 이렇게 느려?
아이고. 내가 저 친구 수비하는 거 봐야 되겠다.
아, 진구 형 어떡해. 저 진구 형, 아, 좁혀야 되는데 그러면 승희 형 찬스가 나고.
오, 승리 열심히 한다. 짤! 나이스.
오. <laughs>
나이스. 잘 빼줬다. 많다, 많다.
아, 이렇게 뭐 이거 엄청 좋은 패스예요 이게. 정말 좋은 패스예요.
오.
병훈이 형이 계속 기침하시는데요.
라이언 저, 장, 저번 주 삼 연패 때 했지? 안 나왔나, 그래서?
모르겠어요. 삼 패 했나?
라이언 팀이었던 것 같은데.
양종이 형도 오늘 안 오셨네요?
회식이래?
늦게 오시려나? 저는? 오!
Nice!
Good 패스.
Good!
아우.
아이고, 까비!
역시 어, 포 제가 키만 십 센티미터가 커서도 바스켓인데 그죠?
무빙 좋았어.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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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때려, 때려, 없어. 시간 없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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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오고 나오고 다 나오고. 그래, 이게 좀 정, 한번 정돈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
음. 공격할 때 아니면 수비할 때?
공격할 때, 공격할 때.
공격할 때?
아까 제가 모여있으니까 드리블 쳐서 빠졌잖아, 가드가.
예, 예.
이런 것도 한번 보고.
음.
음. 나이스. 자, 삼 분 사십 초 친구. 뭔가 보여줄 것인가요? 때려야 돼. 때려야지. 오, 친구.
저런 거 어떻게 우리.
오.
그러니까 우리가 박스가 잘 안 되니까 진규 형이 쩔어버리면 그 계속 오픈 리바 뺏기니까 세컨 리바 뺏기면 그 큰일 나요 우리.
음. 그러니까 박스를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.
예, 박스 주문하고 어 그러니까 어, 박스를 딱 해야 되는데.
강우가 약간 좀 박스를 좀 느슨하게 하기 때문에 말을 공격할 때도 너무, 수비할 때 너무 이거 사람만 봐.
그렇죠. 그러니까 그걸 아, 말을 해줘야 돼요.
어, 그걸 말을 좀 해줘야 돼.
예, 예. 박스 하라고. 박스 안 하면 그냥 털리는 거죠, 진구 형한테. 좀 좁혀야겠다. 그리고 진구 형 공격 못하게.
워킹. 어, 파울이야? 시간 십 초? 아, 이 초.
구 대 육 파란색.
때려주고. 뒤로 때려. 오, 나이스!
오.
에헤이!
<laughs> 형훈이 형.
아, 친구밖에 힘들겠다. 어떻게 팀 파울. <laughs> 차라리 진구를 상으로 그냥 맨 붙일까? 네 명만 수비하고?
아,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되나?
그게 안 남나?
그냥 막 쳐버리면 어떡해요, 포스트?
어?
포스트 치면,
아니 상우가 어차피 높이도 있고 키가 있어서 걔도 웨이트 좀 나가잖아.
아니요, 페이크하면 상우 형 떠버리면, 응?
아니 미드는 뜨지 마. 미드는 뜨지 말라.
아, 그냥 아예.
어, 그냥 어차피 어차피 저 하이에서 잡고 계속 잡잖아 지금.
근데, 근데, 있잖아요, 그, 그니까, 가드면 이렇게 하면, 딱 막으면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그, 진구 형을 애초부터 처음 저 앞에서부터 시작, 안에서부터 시작하잖아요.
응. 응. 어차피 그래. 응.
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지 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어차피 그 자리가 어차피 상우 자리니까 차라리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계속 가든가.
예. 아, 그런 식으로 그냥 아예 진구, 진구 형만 계속 붙어 다니라고?
어, 저 하이 나가면 나이 땡기라고 그래. 어.
어, 한번 해, 한번 해.
아니면 아니 그냥 지어가자. 그냥 하던 대로 하자.
<laughs> 아, 해보고.
해보고. 해보고.
예.
수비.
막 계속 안 된다 싶으면 이제 상우 형을 아예 그냥 우리가 help 해줘야 돼요.
음.
만약에 들어가면.
음.
그거.
오.
오요.
오.
오! 오, 저걸로.
오, 동훈.
어, 아침 연습 역시 아침 연습. 구 대 팔 하얀색, 아, 구 대 팔 파란색.
아, 동훈이 한번 찍어줘야지. 동훈이 한번 찍어줘야지. 동훈이 한번 찍어줘야지.
알았어. 가려졌어. 이 호랑이, 호랑이 가려졌어요.
동훈이 안 보인다.
어, 여기다. 이번엔 너야. <laughs> 이번엔 너야. 어, 숨지 마.
지수야, 다음에 우리야? 지수야, 다음에 우리? 구 대 팔이 맞나?
모르겠어요. 저 그냥
이게 십 아닌가? 한세 왔네. 한세 아니야?
어?
한세야!
한 사람 어떻게 해야 되지? 우리 지각한 애들을 어떻게 뛰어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각한 사람들.
그럼 뭐 한 게임 더 쉬고 마지막 게임 더 하지 뭐. 알아서 하지.
모르겠어요.
아니면 좀 짧게 짧게 뛰게 하든가.
오 분씩 이렇게.
근데 어차피 오 분씩 해야 되겠다 이제. 사람 일곱 명이니까.
아이고.
일단 시작은 아까 그때 멤버 가고 하다가 바꾸자.
네. 예.
콜? 뭐야?
한세를 진구 형, 아니다. 한세가 그 박스 이런 건 잘할 것 같은데. 되게.
어, 한세랑 진구 붙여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요령이 아직 없어, 한세가.
음.
<laughs> 태기 형, 저기 나의 모습이 될 것 같아서 무섭다. 씨발, 내 자리 와서 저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.
<laughs> 어떻게 저거 진짜 지금.
자이트. 파울하면 안 되지.
그리고 제가 시간 한 이십 초, 십 초 남으면 이제 수비 압박 들어오면 내가 그걸 드리블로 막 헤쳐나가려는데 그걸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그죠?
네가 뭐 판단해. 어차피 땡기라 그래.
근데 아, 그럴까요?
그러면 차, 두 명이 니한테 가잖아. 일단 땡겨 땡겨로 말해.
예. 아, 아, 오케이.
돌파 안 할 거면 아예. 그럼 그걸 가, 오면 걔 수비도 좀 느슨해질 거 아니야. 패스할 거 아니니까.
예, 예.
그럼 그때 돌파를 치든가. 그때 이용을 하고.
음. 근데 제가 막
오, 좋아. 오! 오! 오!
별로 좋은 플레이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그 막 드리블 해버린 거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좀 약간 반성을 해야겠어.
그래 그래. 좋은 자세야. 오! 오! 뭐야?
오, 정우형.
오, 수비! 어, 뭐야 이거 뭐야? <laughs>
구 대 팔 파란색.
나가서 받아야지.
구 대 팔 파란색 십일 초 남았어요.
죽어 죽어 죽어. 그러니까 미리 미리 줘버려야 돼 저거. 말 못하게.
예. 예전에 막 이, 이런 경우 있어. 공 하늘로 던져버리는 경우 있잖아요. 진현이 형 한번 그랬는데.
음.
그래서 뭐라고 할 수 있나? 약간.
상관없지 않나? 내 방이지?
<laughs> 내가 뭐 이 초 남았으니까 뭐 한다고 해도 이 초 남을 때 그랬으니까. 십 대 팔 파란색, 십 대 팔 파란색.
오, 삼 점 때리나요? 때려야 돼! 우영!
오!
오!
아!
까비 까비!
우영이 형 아깝습니다.